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놀공이 구독자 삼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첫 방송을 시작한 이후 일 년 구 개월 만에 공매 분야 최초로 구독자 삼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삼십만까지 오는 과정에서 만났던 분들 모두 한 분 한 분 소중하지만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분들은 공매로 엔피엘로 낙찰을 받아서 현금의 흐름, 경제적 자유를 손에 쥔 분들입니다. 최근에도 화성시 임야 좋은 가격으로 낙찰받았습니다. 마포 지분 아파트는 시장 가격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방배동 빌라도 낙찰받아서 엑시트 중에 있습니다. 봉천동 다세대는 예상 수익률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방배동 파출소도 낙찰을 받았습니다. 방배동 파출소는 많은 유튜버들이 영상을 올렸지만 저희들은 영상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고객과 함께 낙찰을 받아서 고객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고객님들이 낙찰을 받았고 저는 그 고객님들의 웃는 얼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도 공매, 입찰, 낙찰, 경제적 흐름의 기쁨을 나누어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삼십만 달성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공매 원데이 특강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공매 원데이 특강에서는 공매 기초, 공매 입찰부터 낙찰까지 토지공매 권리 분석 방법과 신탁공매 권리 분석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 등록을 하시는 분들께는 바로 그 자리에서 물건을 매칭하고 입찰, 낙찰까지 전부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원데이 특강은 돌아오는 토요일 열두 시에 시작합니다. 부동산 재테크의 성공을 간절히 바라는 여러분, 공매를 단 하루 만에 이해하고 입찰, 낙찰까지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이번 기회를 함부로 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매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여러분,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